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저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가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거기 없는 것과 또 어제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그러나 디베랴에서 배들이 주께서 축사하신 후 여럿이 떡 먹던 그곳에 가까이 왔더라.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요한복음 육 장 이십이 절부터 사십 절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를 일으키신 뒤에 사람들이 먹을 것을 찾아 예수님을 쫓아온 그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을 찾는 목적을 잘 확인해야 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찾는 목적을 잘 확인해야 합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한 이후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쫓아다니기 시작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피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배를 타고 예수님을 찾으러 가버나움까지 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은 이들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무엇 때문이냐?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가 왜 믿고 따르고 있을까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 때문일 것입니다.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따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생을 주시는 분임을 믿고 따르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따르는 동기가 무엇인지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은 생각하지 않고 먹을 것만 주는 분으로 여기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수준으로 주님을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기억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사람들의 관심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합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가장 먼저요. 믿음이 가장 중요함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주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기대하는 믿음, 그 믿음으로부터 모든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고 또한 그 믿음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일인 것입니다. 믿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실 것을 믿고 영생을 사모하며 주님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생명의 떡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떡입니다. 삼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사람들은 예수님께 떡을 구하였습니다. 그들이 구하는 떡은 육신의 배를 채우는 떡이었습니다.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먹었던 떡입니다. 그들은 예수님 곁에 있으면 배고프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원어를 보면 바로 그 유일한 떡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배고픔과 우리의 목마름을 채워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오라고 하십니다. 내쫓지 않을 것이다. 누구나 주님께 나아가면 영생을 얻습니다. 자격이 있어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주님께 나아가면 주님이 살려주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고 영원한 떡으로 오신 주님께서 그 살과 피를 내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이 주님께서 이루신 일들을 기억하고 우리가 주님을 믿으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떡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저희가 바라보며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이 아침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을 더 깊이 묵상하게 하시고 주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